연합 예배에서 제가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올해 이제 오늘 3시에 덕이동에 있는 명성교회에서 고양시 연합 예배가 있는데 올해도 역시 성명서를 제가 발표를 합니다. 그 시청에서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또 톤을 잘 좀 봐주세요, 이런 식이에요. 뭐가 좀 꾸이는 뭐가 있는 것 같아. 시에서 시장도 물론 참석을 하고 다 그러니까 그 주보에 나와 있는 그 성명서를 발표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여기서 먼저 발표합니다. 광복 74주년을 맞은 올해는 우리 민족이 일본 강점기에 독립만세운동을 벌이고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한 지 100년이 되는 매우 뜻깊은 해이다. 1919년 3월 1일 온 민족이 하나가 되어 독립국인과 자주민임을 만방에 선포하고 4월 11일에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광복군을 조직하여 빼앗긴 조국을 되찾기 위해 목숨을 내놓고 독립투쟁을 벌이다가 일본 패망으로 우리는 독립을 쟁취할 수 있게 되었다. 일제강점기에 일본이 저지른 죄악은 말로 다 할 수 없다. 그러나 일본은 지금까지 식민 통치에 대한 진정성 있는 반성 없이 오히려 한일 합병이 합법적이었다고 주장하며 식민 통치로 인해 한국이 발전하고 한일협정 때 제공된 배상금과 사관으로 우리 경제가 성장했다는 망언을 일삼고 있다. 일본은 그동안 한반도에서의 분쟁과 갈등을 자국의 이익을 도모하는 데 활용해왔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한반도의 평화무드를 불편해하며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지금 한일 간의 대립은 극에 달한 상태로 일본은 대한민국을 잠재적 적대국으로 간주하고 있다. 지난 7월 4일 아베는 일제 강제노동 피해자 배상 청구에 대해 보상하라는 대법원 판결에 따른 전범 기업들의 재산 환수에 반발하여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을 상대로 경제보복을 감행했다.
최근 오사카 G20에서 자유무역 원칙을 발표한 일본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자유무역의 원칙을 위반하고 질서를 깨뜨리면서 반도체 원자재 수출 규제를 시작으로 대한민국의 미래산업에 타격을 가하고 있다. 지금은 가히 경제전쟁이라고 말할 만큼 위중한 시기다. 그러나 우리는 이번 일로 우리의 기초산업 구조를 견고히 하고 탈일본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 위기를 기회로 삼기 위해서 우리는 국가의 미래와 이익을 최우선으로 삼아 일신단결해야 한다. 우리는 당연한 배상을 외면하고 정치적 목적으로 경제보복을 하면서도 안보 문제 때문이라고 억지 주장을 하며 궤변을 늘어놓는 아베에게 보상과 사죄를 강력하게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정부, 정당, 언론, 기업, 국민, 성도들에게 적극적인 대응을 호소한다. 1. 정부는 대한민국의 품격을 당당히 지키면서 비열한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강력하게 대응하고 일본의 잘못을 전 세계에 알리는 외교적 노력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바란다. 2. 각 정당은 소모적 정쟁을 중단하고 당리 당략보다 국익을 최우선으로 삼아 일본의 경제 도발에 대처하는 일에 초당적으로 협력하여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기를 바란다. 3. 우리 언론은 일본의 여론을 왜곡시키는 편파적인 보도와 일본의 혐한을 부추기고 경제 보복을 합리화하는 데 악용될 수 있는 사회적 기사를 자제하고 보도에 신중을 기할 수 있기를 바란다. 4. 기업들은 기초 소재 국산화를 위해 다시 연구소의 불을 밝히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은 상생 관계를 확립하고 이번 경제 위기를 일본 의존에서 벗어나는 진정한 독립의 계기로 삼기를 바란다. 5. 국민들은 일시적 손해와 불편을 감수하고 지속적으로 보이콧 일본 운동에 동참하며 지혜롭게 판단하여 국난 극복에 힘을 보탤 수 있기를 바란다.
6. 각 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 때마다 우리나라가 직면한 위기를 큰 어려움 없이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해 주기 바란다. 성평등 조례 재개정을 위한 선언문. 근래 경기도의회에서는 도민들의 절대적 반대에도 불구하고 동성애를 옹호하는 악한 성평등 조례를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성평등위원회를 교회와 기업, 사업장마다 설치하라고 권장하며 도민의 형세인 도비를 지원하겠다고 하였다. 이로 인해 도민의 기본권과 종교의 자유가 심각하게 훼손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 이에 조례 반대와 재개정을 위해 경기총을 비롯하여 범시민단체가 참여하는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회가 결성되었고 경기도를 지키기 위해 총력 대응하고 있다. 우리는 경기총을 중심으로 경기도 31시군 기독교연합회 그리고 1만 5천 교회와 연합하여 경기도와 종교의 자유를 수호하고자 한다. 이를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1. 경기도의 정치인들은 악한 성평등 조례의 문제점의 문제점을 똑바로 확인하고 재개정에 힘써줄 것을 촉구한다. 2. 경기도의 목회자들은 악한 성평등 조례의 재개정을 위해 성도들에게 동성애에 대한 성경의 입장을 널리 알리고 재개정에 적극 동참할 것을 촉구한다. 3. 경기도의 성도들은 악한 성평등 조례의 문제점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기도회를 열어 도민의 기본권과 종교의 자유 수호를 위해 기도로 동참할 것을 촉구한다. 이렇게 발표하려고 해요.
어느 데 갔더니 간단한 얘기가 써 있는데 제가 감동받았어요. 뭐라고 써 있냐면 독서는 완성된 사람을 만들고 담론은 재치 있는 사람을 만들고 필기는 정확한 사람을 만든다라고. 원수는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집안 식구라고. 근데 원수를 가까이 이북에 두고 가까이 일본에 뒀을까? 제일 가까운 나라 아니겠습니까? 일본 인구가 1억 2,500만이라고 그러죠. 근데 믿음을 가진 사람들 30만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처음 예수 믿었을 때 그 숫자 왜 가까이 두었을까? 여러분, 해방이 뭐예요? 풀 해자. 방자는 놓을 방자. 근데 풀어놓는다 이 얘기예요. 어디에서 해방됐어요? 압박과 서름에서 해방된 민족, 싸우고 싸워서 세운 이 나라. 동포야 일어나라 나라를 위해 손잡고 백두산에 태극기 날자. 그럴 때 올 줄 믿습니다. 큰 무리가 일으키는 것 아니에요. 작은 불꽃 하나가 주도해 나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 특별음악회 가지면서 저는 25년 전으로 돌아갔어요. 자그마한 시골 교회 500년 된 마을에 개척 들어가서 침 놔주고 머리 깎아주고 술 대접하는 그러한 상황에 마당에 무대를 차려놓고 연예인들 데려다가 공연을 하고 그 작은 교회에서 뮤지컬을 처음에 아주머니들 5명 올려놓고 강단에 세웠던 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뮤지컬을 하면서 초격파적으로 2000년 잠실 운동장에서 열렸던 성회, 이 자그마한 교회 리더들을 통해서 세워졌다는 거예요. 놀랄 일 아니겠어요? 100여 명밖에 안 되는 교회, 감히 꿈을 이룰 수 없는 교회, 이러한 곳을 하나님 사용하셔서 우리 교단 신년성회 때 상암운동장 영산아트홀에서 공연할 때도 지금도 잊지 못해 조용기 목사님이 왜 그 조그마한 교회에 뺏겼느냐고 화를 낸 적이 있었다고요. 그 교회는 몇십만이었습니다. 연예인들이 꽉 찼어요. 근데 우리 교회를 사용해서 우리 교단 행사에 그리고 화가 안 나겠어요? 엘리야가 하나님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걱정하지 마. 내가 7,000명을 숨겨놓았다. 숨겨졌던 사람이 누구일까요? 밖에 드러나는 사람입니까? 큰 교회입니까? 유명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이 숨겨놓은 사람. 그들이 누구일까? 목사들은 아닐 것 같아요. 숨어서 묵묵히 헌신하고 예수님을 똑바로 믿는 사람들, 어영부영 믿는 것이 아니고 100%의 믿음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고 걸어가는 사람들이 아닐까. 누가 봐도 지금 마지막 때입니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습니다. 주님 오실 때 여러분들이 숨겨진 자가 되어서 때묻지 않은 자들이 되어서 정말 진리 안에서 해방되고 율법에 묶여있지 않고 예수님의 긍휼에 예수의 피에 해방되어서 자유를 누리고 그 자유를 선포하고 전파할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